반갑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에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왓차 정호 매니저입니다. 어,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그 저희 왓차 영상만 보시고 뭐 제주도도 그렇고 구미도 그렇고 비대면으로 요청해 주시는 그런 사례가 조금 많이 늘었는데, 어, 우리 고객님들 저희 왓차 믿고 이렇게 좀 이렇게 의뢰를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한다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우리 고객님들 절대 왓차에서 차 구입한 다음에 후회하는 일 없도록 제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리고 꼼꼼하게 상태 체크하는 모습 앞으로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왓차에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독일 삼 대 브랜드 중에 하나죠. 운전 성능이 가장 좋은 브랜드입니다. 자, 아우디 에이식스 오공입니다. 보시죠. 뉴 에이식스 오십. 어, 등급은 콰트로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어, 얘는 삼 점 영 티디아이 람다 엔진을 장착하고 있죠. 어, 이 차량은 지금 이천십육 년 팔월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를 지금 운행한, 어, 연식 대비 아주 적당한 그런 운행량을 보여주고 있고, 어, 성능상 무사고이기는 하나, 어, 이렇게 좀 타고 다니는 동안 작은 접촉사고들이 있어서 양쪽 휀다하고 본네트 부분만 단순 교환이 있는, 어, 그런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조건 때문에 저희가 신차 가격의 반의 반값도 안 되는 그런 금액에 좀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럼 저하고 외판하고 실내하고 또 기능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넷부터 확인을 해보시면, 어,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제가 실내 클리닉과 광택 작업을 싹 해가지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기 때문에, 어, 보시다시피 swirl 마크나 뭐 잔 스크래치, 어, 여기 자세히 좀 찍어 주실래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고속주행을 많이 안 했는지, 어, 아주 스톤 칩도 하나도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어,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라이트도 보시면, 어, full 에이치디 라이트죠? 백화현상 없이 너무 깨끗하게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전면부도 그릴도 보시면 조금 멀리서 봐주실래요? 이렇게 지금 크롬 몰딩하고 이 검은색 차체하고, 어, 이 콤비 조화가 너무나 좀 고급스럽고 예쁘고, 어, 너무 멋있습니다. 옆에서 쭉 보시면, 어, 라이트 쪽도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전반적으로 차 상태가, 어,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잔 흠집조차 찾을 수 없는 그런 상태고, 자, 타이어도 보시면, 어, 요 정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칠십 퍼센트 정도면 중고차 기준에서 아주 A급이죠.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 지금 확인할 수 있고요. 어, 휠도 보시면 이게 아우디 에이식스 오공이잖아요. 이십 인치 대형 휠로 아주 멋스럽게 깨끗하게, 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쪽 쭉 보시면, 음, 아주 작은, 작은 흠집도 지금 찾아볼 수가 없고요. 아, 여기는 아주 미세하게, 아주 미세하게 정말 자세히 봐야 보일 정도의 살짝 이게 문콕인 것 같아요. 어, 고정, 그런 거 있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어, 쭉 보시면, 어, 깨끗합니다. 아, 요 부분은 붓터치를 해놓은 것 같아요. 살짝 이제 돌 튀긴 부분이 있어서. 근데 이런 거 갖다가 전체적으로 다 좀 에이에스 하기가 좀 뭐해서 이게 좀 붓터치 해놓은, 어, 그런 모습이 살짝 보이고요. 자, 뒷타이어도 보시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휠은, 어, 사용감이 살짝 있습니다. 요 정도 사용감이 있는 거, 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모습도 보시면, 어, 이렇게 리어 램프 쪽도 뭐 백화현상이나 잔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요거는 제가 이따가 후면에 보여드릴 텐데, 이 아우디 에이식스 오공 같은 경우는, 어, 이 지금 방향지시등이 turn signal lamp예요. 이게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는데, 이거는 잠시 후에 제가 전, 그 후반부에 제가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태는 지금 보시다시피, 어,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지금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오공 티디아이 콰트로라고 딱 엠블럼이 되어져 있고, 어, 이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 사륜구동의 그 능력이, 어, 세계에서 가장 좀 좋기로 유명하죠. 이 지금 지형 지물에 따라서, 지형에 따라서 이렇게 좀 앞바퀴 뒷바퀴가 자동적으로 변환이 되면서 스스로 좀 제어를 해주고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훌륭한, 어, 기능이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에 보셔서 트렁크 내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동 트렁크 아주 힘있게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어, 트렁크가, 어, 자세히 좀 찍어 주실래요? 어, 제가 조금 오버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신차 수준입니다. 트렁크에는 짐을 한 번도 안 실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제 중형 세단답게, 어, 트렁크 공간도 충분히, 어, 이게 공간이 좀 이게 정, 정돈이 잘 돼 있네요. 옆으로, 앞으로 되게 좀 깨끗하고 깔끔하게 좀 정리가 되어져 있는, 어, 그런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쭉 한번 보실게요. 어, 차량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아, 뒷타이어도 보시면 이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휠 컨디션은 어, 요, 요 정도면 사용감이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있는 정도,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 한번 볼게요. 어, 뭐 하나 억지로 찾아보려고 해도 찾아볼 수가 없네요. 아, 앞 타이어도 칠십 퍼센트 정도. 어, 컨디션은 요쪽에 조금 생활 스크래치가 좀 있고요. 나머지는 깨끗합니다. 근데 확실히 휠이 이십 인치 휠이라, 어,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세련되고 고급스럽고 그런 모습이 다 지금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좀 저하고 같이 실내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 아우디 에이식스 프리미엄 실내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어, 보시다시피 지금 사용감이 전혀 보이지 않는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손이 닿는 이런 부분에는 이렇게 메탈 처리와 이렇게 지금 리얼 우드죠. 굉장히 고급스럽게 리얼 우드를 이렇게 함께 해놔가지고 손톱 자국이나 이거 오염에 대해서 이렇게 보호받을 수 있는 재질로 그렇게 아주 섬세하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는 또 스웨이드예요. 이게 지금 아우디 에이식스 오십이 굉장히 좀 높은 등급이잖아요. 그러니까 스웨이드와 이 리얼 우드와 리얼 메탈이 적절하게 콤비가 잘 돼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뒤에 보시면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장이 되어져 있고, 그 밑에 보시면, 어, 세계에서 되게 유명한 스피커 회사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이게 열네 개 스피커로 아주 고음질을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조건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시트도 보시면 연식 대비 굉장히 좀 깨끗하고 깔끔하게 사용하신, 어, 그런 모습 볼 수 있고요. 아, 밑에도 보시면 어우, 이게 제 마감 재질이 되게 좋습니다. 이렇게 전동 시트하고, 어, 요거는 seat back bolster죠. 이 옆구리 부분을 좀 조여주는 seat back bolster와 이 허벅지 쪽을 이렇게 조절을 해줄 수 있는, 어, 그런 기능까지 다 탑재가 돼 있는, 어, 그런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저와 같이 또 실내에 들어가서 엔진 소리부터 또 실내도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 아우디 오십 콰트로 프리미엄. 어, 저는 지금 운전석에 탑승해 있고요. 어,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일단 시동 소리는 지금 굉장히 좀 조용하게, 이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어, 거의 소리가 지금 안 들릴 정도로 좀 조용하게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이 시동을 딱 거니까 이 계기판하고 모니터가 좀 화려하게 이렇게 좀 반겨주는 모습이, 어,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자, 엔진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핸들 위에 동전이나 작은 물건 올려놓고, 어, 이렇게 떨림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고, 떨림이 없으면 이렇게 악셀도 한번 이렇게 밟아보세요. 어, 이렇게 좀 심하게 떨리거나 이 동전이 떨어지거나 그러면 엔진 상태가 좀 안, 이게 별로 안 좋다. 어, 이렇게 판단하셔도 될 것 같고, 보시다시피 떨림이 하나도 없죠. 어, 엔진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거 그렇게 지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동 걸면 제일 먼저 보이는 부분이 저 앞에, 제 눈앞에 이렇게 에이치유디가 깔끔하게 딱 내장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 어, 확인할 수 있고요. 자, 핸들도 보시면, 어, 이게 이천십육 년이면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일, 이, 삼, 팔 년이나 됐는데, 어, 핸들 상태 봐주세요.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 이렇게 트립 컴퓨터를 조절할 수 있는, 음, 그런 리모컨들 되어져 있고, 이쪽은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음, 이런 리모컨들 지금 되어져 있고요. 어, 이 계기판이, 어, 굉장히 예쁘, 이 슈퍼비전 계기판인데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커브드 방식으로 운전자 시야를 동그랗게 감싸주면서, 어, 되게 지금 예쁜, 어, 그런 계기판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모니터도 보시면, 어, 모니터가 이 그래픽 색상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요거는 운전 모드를 지금 설정하는 거고, 이렇게 전반적인 이 차량의, 어, 이런 설정 같은 거를 컨트롤할 수 있게끔 이렇게 로브 다이얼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터치는 안 되네요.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후진 영상도 아주 고화질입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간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운전하시기 편리하게끔 그렇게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아, 요 밑에도 보시면, 어, 이 우드가 이 리얼 우드거든요. 어, 굉장히 적절하게 사용을 좀 잘 해가지고 좀 깔끔하면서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모습까지 다 이렇게 좀 보여주는 그런 인테리어 모습입니다. 센터 fascia도 보시면, 어, 이 아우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단순하고 깔끔해요. 그 직관성이 굉장히 좋아서 좀 터치하기가 굉장히 편하게 그렇게 좀 세팅이 되어지는 걸로 좀 유명하죠. 이 기어 노브도 보시면 어우, 화려합니다. 화려하지만 어, 알고 보면 별거 없어요. 이거 뭐 이게 라디오 이거 조절하는 거고, 노브 다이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로, 노브 다이얼로 이렇게 모든 기능을 세팅할 수 있게끔. 잠깐 우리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한번 감상 한번 해보실까요? 아, 저작권 때문에 여기까지만. 아주 고음, 저음, 중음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는, 어, 그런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보시면 어우, 깨끗합니다. 이게 작은 뭐, 뭐 물건 같은 거 떨어뜨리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좀 상처가 날 만도 한데 전혀 아주 요만큼한 상처 하나 보일 수 없을 정도로 관리가 깨끗하게 잘 돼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요 동승석 시트도 뭐 보나 마나죠. 운전석이 그렇게 깨끗하면 음, 이런 조수석이나 뒷자리는 뭐 볼 필요도 없다는 뭐 그런 개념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도 보시면 어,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금 시트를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아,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고 예뻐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자, 썬루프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보시다시피, 어, 잡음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작동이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연식에 걸맞지 않게 너무 차 상태가 정말 초에이급이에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고객님들 비대면으로 저 믿고 비대면으로 이거 주문하셔도 이거 자신있게 저희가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또 뒤에 가서, 어, 뒷자리는 또 어떻게 관리가 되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 아우디 에이식스 오십, 저는 지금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어, 보시다시피 말해 뭐합니까? <laughs> 아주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이 열은 거의 사용을 거의 안 한 모습이에요. 어, 전반적으로 정말 너무 깨끗하게 사용을 잘한 그런 모습이 보이고, 어, 공간은 이 뒷자리를 지금 많이 이제 빼놓은 상태거든요. 그렇게 막, 막, 그 우리나라 뭐 그랜저 이런 거에 비하면 약간 좁을 수는 있는데, 어, 성인 두 명이 타기에는 굉장히 좀 넉넉할 것 같고요. 성인 세 분이 타시기에는 여기가 또 이, 이 후륜 기반이라 이게 좀 튀어나와 있어서, 어, 세 명이 타기에는 굉장히 좀 불편할 것 같은, 어, 그런 모습이 보이고, 어, 뒷자리 옵션으로는 여기 지금 독립, 이 열 독립 공조장치가 이렇게 열선도 삼 단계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 보이고요. 여기도 보시면, 어, 여기도 이렇게 메탈하고 우드 그레인으로, 어, 좀 세팅이 좀 깔끔하고 깨끗하게 좀 고급스럽게 잘 돼 있는 모습이 지금 보입니다. 바닥은 우리 고객님이 차를 굉장히 아끼셨던 분인가 봐요. 이 매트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코일 매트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 차도 항상 이거를 이제 깔고 다니는데 이렇게 코일 매트로 바꿔놓은 모습 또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앞으로 나가서, 어, 이 전반적인 또 이 차량의 스펙과 우리 고객님들 궁금해하시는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뉴 아우디 에이식스 오십, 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얘는 이천십육 년 팔월식이고 키로수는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어, 연식 대비 가장 적절한 그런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렇게 저, 작은 접촉사고로 인해서 양쪽 휀다하고 본네트가 단순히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 신차 가격이 팔천팔백이십만 원짜리인데 반의 반값도 안 되는 천팔백삼십만 원에, 천팔백삼십만 원에 이렇게 선을 보일 수 있게 됐고요. 어, 아까 마-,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작은 접촉사고로 껍데기만 바뀌어 있는 상태라, 어, 차의 성능이나 뭐 이런 뼈대 같은 거는 하나도 처음에 출고 당시 그대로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희 왓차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가 이백만 원대부터 팔천만 원대까지 엄청나게 많은 그런 지금 중고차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리뷰하는 차량 외에도 중고차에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여기 전화번호, 자, 키워주세요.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왓차, 어, 앞으로도 좋은 차, 좋은 가격 많이 갖고 와가지고 우리 고객님들 허위나 이런 것들 때문에 속상한 일 안 당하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 매니저였습니다.